아이, 제발 뭐 하나 올라와라. 올라와라. 뭐가, 오, 뭐 있습니다. 오, 뭐 있어요? 오, 뭐죠? 뭐지? 뭐죠? 네, 안녕하세요. 찌리찌리 쯔리박입니다. 예, 맨날 인천 앞바다에서 우리 둥이둥이 맹둥이랑 씨름하고 놀다가 오랜만에 동해바다에 나와 있습니다. 와, 멋지지 않습니까? 역시 동해바다입니다. 예, 아, 여름 동해바다가 낚시가 잘 안 되는 거는 저도 잘 알고 있지만 지금이 휴가철이기도 하고 또 사무실에 계시면서 휴가 못 가시는 많은 분들 대리만족하시라고 저는 지금 강원도 고성 봉포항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예, 사실상 일이 많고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렇지 여러분들 계신 사무실이 여기보다 1000배는 더 시원합니다. 예, 그렇게 위안을 가지시고 끝까지 재미있고 유익하고 안전하게 에어컨 빠방하게 틀어놓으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, 제가 속초 장사항에서 여기 봉포항까지 거리가 가까운 줄 알고, 예, 무려 35분 동안 땀을 뻘뻘 흘리면서 걸어오면서 보니까, 아, 저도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고성 산불 재난이 아직 피해 복구가 많이 더딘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고성 주변에 야산하고 해안에 있는 소나무 숲하고 그 안에 있는 집들하고 아직까지도 폭격 맞은 것처럼 아주 흉물스럽게 그대로 남아있어요. 예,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, 요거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. 지렁이 갈아주려고 지금 낚싯대를 걷어보니까 요런 게 하나 걸려있네요. <laughs> 미끼죠, 미끼. 예, 새우 미끼 같이 생겼는데 양태 새끼입니다. 양태 새끼. <laughs> 와, 정말 귀엽습니다. 우우우. 놔주도록 할게요. 아, 그나저나 입질이 너무 없네요. 아이, 시댕. 아, 여기 얼마나 어렵게 왔는데. 아이, 시댕. 아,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요. 아, 미치겠네. 아이, 시댕, 시댕. 아이, 시댕, 시댕. 아이씨. 조금 불안불안한데요. 지금 저 산에 걸려있는 지금 까만 먹구름들 보이시죠? 아, 지금 구름이 이쪽으로 막 몰려오고 있는데, 아, 큰일 났습니다. 아, 꼭 마치 저기 뭐 화산 폭발한 것 같이 생겼죠, 지금. <laughs> 아, 이거 비가 막 쏟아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. 오, 좋습니다. 오, 좋아, 좋아. 확 당겨. 더, 오, 그렇지, 그렇지. 더 당겨. 바늘을 확 물란 말이다. 어? 아이샤! 아이, 제발 뭐 하나 올라와라. 올라와라. 뭐가, 오, 뭐 있습니다. 오, 뭐 있어요? 오!
뭐죠? 뭐지? 뭐죠? 뭔지 모르겠는데요? 아, 여러분 보십시오. 오, 되게 예쁘게 생긴 고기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제 짧은 지식으로는 이거 보리멸 같은데, 오, 엄청 이쁘죠? 오, 대박이에요, 대박. <laughs> 요거 엄청 맛있다고 들었는데, 예, 요거는 제가 처음 잡아본 거니까 집에 가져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이제 집에 가도 되겠어요. <laughs> 예, 지금 30호짜리 기성 묶음줄을 달아서 던져놨는데 바늘이 조금 큽니다. 예, 바늘이 13호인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 새끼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 바늘을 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지렁이만 다 따먹고 도망갈 것 같은데 조금 기다려 봅시다. 아유, 모르겠다. 이제 잡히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겠죠, 고기들이. 아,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저는 조금 앉아서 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여기 봉포항이 다른 건 모르겠고 밑걸림은 없어서 좋습니다. <laughs> 예, 없는 것 같아요. 아, 묵직하게 뭐가 올라오는 것이, 예, 저기 추가 무거워서 그래요. <laughs> 예, 보이시죠? 없죠? 아, 깨끗하게 따먹었습니다. 한 마리. <laughs> 이 뭐죠? 뭐지? 내항 쪽에 엄청나게 많아요. 예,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 아침에 정은이가 동해바다에다가 미사일을 수발을 쐈다고 하는데, 예, 한 발 더 떨어지기 전에 낚시는 여기서 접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힐링이 많이 되셨나 모르겠네요. 예, 그리고 여기 고성 봉포항에서 사람들이 낚시를 많이 안 하는 이유를 오늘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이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 다음에 봐요.